집사가 또 추루 숨겼어!
왜 숨기는 거야 대체? 그거야 당연하지.
왜?
음, 형아가 너무 많이 먹잖아.
맛있는 걸 어떡해.
음, 그건 맞아.
뭐야? 밖에 누구 왔나 본데?
음, 누구지?
응, 그러게. 나가보자.
음, 가자. 누구세요? 음, 왜 대답이 없지?
저기요! 음, 택배? 집사가 추루 시켰나? 그럼 이건 내꺼! 네, 추루.
빨리 열어봐.
응? 추루가 아니잖아. 이건 뭐지? 떼지 마시오.
음, 오르골인 것 같은데.
너가 시켰어?
음, 설마 얘가 이런 걸 시켰겠어?
음, 떼도 됐나?
안 돼, 형아. 음, 떼지 말라고 되어 있잖아.
싫어! 뜯어볼래!
음, 잠깐 열면 안.
과연! 응? 뭐야, 고장났나?
에이, 게임 긴장했네.
집사는 추루나 시킬 것이지 왜 저런 걸 주문했담. 진짜 얘 끝인가?
음, 츄르 먹고 싶었는데. 어? 뭐야? 음, 뭐, 머리 이상해. 어, 노랫소리가 들려, 형아.
응? 뭐야, 왜 이렇게 어두워?
음, 어디서 들리는 거지? 응? 오르골에서 나는 소리인가? 어? 아, 형, 형아.
아, 왜?
음.
창피해.
형아, 형아, 저거, 저거. 음, 저 쪼꼬미는 뭘까?
어, 발레리나?
음, 그런 거 치곤 징그러운데.
아, 진짜.
으아!
어디가?
같이 가!
저게 뭐야, 대체?
음, 무서워.
오르골에서 왜 저런 데 내리냐고!
형, 형아, 오고 있나봐, 어떡해.
더 이상 갈 곳도 없는데!
아, 형아!
어, 어디마! 으아, 제발 누가 우리 좀 도와줘! 누가 나를 불렀느냐? 어?
응? 이건 또 뭐야, 형아?
나도 몰라. 응? 너희가 날 불렀잖아.
으앙, 오지마!
뭐야? 이 몸을 보고 놀라는 것이냐? 응? 이 냄새는? 아니, 네 녀석은 마리오네트 퀸!
형아, 쟤 뭐 알고 있나봐.
뭐? 음, 떨어져! 나와라, 요술고리! 우와, 잡았다!
대단해.
<laughs> 이것이 신비님의 힘이다!
멋있어.
근데 넌 누구냐? 난 도깨비 신비님이시다. 음... 그럼 얘도 괴물 아니야? 괴물이라니! 너희 생명의 은인한테 그게 할 소리냐?
맞아, 저거 잡으셨잖아. 아마도 내가 소환된 건.
아, 그만 물어! 뭐야, 왜 올라와? 아무튼 내가 여기 소환된 건 걔를 잡기 위해 온 것 같네.
음, 그럼 지금 저거 잡은 거 아니야?
잠시만! 이십, 십구, 십팔, 십칠? 에?
음?
그게 뭐야? 십육! 요술고리 제한시간 세고 있지. 십오, 십사. 음, 그렇다는 건 십, 구? 도망쳐!
도망쳐!
나만 놔두고 어디가?
아,
야!
어, 어디로 가야 되지?
야, 이 초록 도깨비! 너 쟤 잡으러 온다며! 근데 왜 같이 도망가는 거야?
난 저 도깨비가 아니라 위대한 신비님이라고. 음, 그리고 나도 무섭단 말이야. 음, 그럼 이제 어떡해?
으흐흐, 걱정 마. 난 네 약점을 알고 있으니까. 아이고, 빨리 해봐!
음, 형아, 쟤 오고 있어. 그래서 약점이 뭔데?
음, 음, 위험해! 야호!
아, 맞을 뻔했어. 엄마.
별 말씀을! 쟤 저 실도 던지는 거야?
어, 형아, 쟤 뭐라고 하는데?
일단
같이 가. 으아, 다 할 뻔했다.
으아, 나도! 야, 너 그럼 쟤를 어떻게 잡을 거야?
다 방법이 있지.
그래서 그게 뭐냐고!
아, 알겠어. 저 귀신에 대해 말하자면 마리오네트 퀸은 친구들과 춤을 추지 못해 한이 맺힌 귀신이야. 그 한을 풀어주면 돼.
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?
간단하지. 그냥.
근데 다른 한 마리는 어딨냐? 응? 뭐가? 어, 두부가 어딨지?
음, 형아, 어디 갔어? 나 혼자 보여. <laughs> 이 소리는 오르골 소리. 헉, 조용. 가까워진다. 음, 간 건가? 어, 다시 온다.
지나가라, 지나가라.
어디 갔어? 응, 찾았다.
으, 형아.
두부야! 두부가 위험해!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고!
같이 춤춰.
알았어!
오케이.
뭐라고?
짜잔.
두부야, 사랑할게! 이 신비님도 간다! 두부야!
형아.
마리오, 너 이 녀석! 마리오 아니고 마리오네트! 어쨌든! 간다! 가라, 고양이!
음, 저게 무슨?
야! 멋진 춤을!
뭐 하는 거야, 형아?
저건
됐어! 이대로 추면 돼!
마리오네트가 춤추고 있어.
잘한다, 고양이! 좀만 더! 언제까지 해야 돼?
고마워.
끝난 거지?
잘했어, 고양아.
두부는 괜찮아?
어, 응, 괜찮아.
이제 마리오네트는 사라졌어! 모든 게 해결됐다, 이 말이야!
형아, 근데 아까 그건 무슨 춤이야?
그거 요즘 유행하는 하이프잖아!
아하.
설마 이제 그 유명한 춤을 모르는 거야?
그게?
대체 어디가? 아무튼 내 임무는 끝났으니 이만 가보도록 할게.
음, 도와줘서 고마워.
고마워, 잘가!
형아, 나 아까 너무 무서웠어.
그러게, 이제 하지 말라고 하지 말자.
음, 근데 그거 형아가 한 거잖아.
됐고, 집사한테 치료달라 하자.
음, 사실 나 숨겨둔 술이 있어. 따라와. 근데 형아 진짜 춤 못 춘다.
야!